안녕하세요. 저 병원도 그 병원 된 이병원입니다. 제가 발칸반도를 출발해서 지금 슬로베니아에 왔습니다. 이번 발칸반도에는 크로아티아, 슬로베니아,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, 몬테네그로, 그리고 알바니아, 북마케도니아, 세르비아, 불가리아, 루마니아 이렇게 다섯 나라를 봅니다. 어제 인천공항을 출발해서 이스탄불 공항에 왔습니다. 이스탄불 공항에 한 12시간 걸려서 왔고, 그 다음에 이제 1시간 반 정도 거기서 기다려서 이제 거기 이스탄불 공항에서 이제 자그레브로 왔습니다. 자그레브가 한 2시간인데 이스탄불 공항 한 1시간 반 있는 동안에 제가 그 신한은행 트래블 카드를 만든 게 있어서 그 1년에 두 번 무료로 활용할 수 있다 그래서 인천에서 사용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사용했고, 이 이스탄불 공항에서 이가 라운지, 이 라운지가 저 라운지가 뭐 세계 공항마다 다 있어요. 그래서 6월 말로 한 해가 소진이 돼서 제가 이스탄불 공항에서 잠시 들러서 이가 라운지를 이용했습니다. 거기 뭐 의자들이 좀 편하고 간이 뷔페식으로 해갖고 마음껏 음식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. 뭐 시간이 없어서 시간만 쳐다보다가 잠시 음료수 좀 마시고 나와서 자그레브행 비행기를 타고 이제 한 2시간 날아서 자그레브 공항으로 왔습니다. 거기 자그레브는 이스탄불은 아타튀르크 공항이고 자그레브는 프라뇨 투드만 공항입니다. 아주 시골 공항답게 아주 소박하고 아주 규모는 작았습니다. 자, 여기서 내려서 기다리고 있는 차에 올라서 1시간 반 해서 크로아티아에서 슬로베니아로 넘어왔습니다. 슬로베니아의 거기서 호텔에 이제 여장을 풀었습니다. 이래서 하루가 지나갔는데, 그 전에 제가 이제 얘기를 발칸반도를 왔었거든요. 그때와는 달리 크로아티아와 이 슬로베니아가 그때는 크로네라는 화폐를 썼는데 지금은 이제 2년 전부터 유로화를 사용하게 됐어요. 그래서 환전할 필요는 없었습니다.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국경을 넘는데도 슬로베니아 들어가는데 뭐 우리가 뭐 내려서 뭐 여권 보내주고 그런 거 아니에요. 여기도 이제 쉥겐 조약에 가입이 돼서 국경 통과할 때는 그냥 무사 통과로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슬로베니아 트레브네의 갈락시 호텔에서 여장을 풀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블레드 섬을 왔습니다. 블레드 이제 제 뒤에 보이는 것이 블레드 호수입니다. 저 뒤에 블레드 성이 있고 블레드 뭐 교회가 있죠. 그 섬 안에. 그리고 제 왼쪽으로는 블레드 성이 있습니다. 캐슬 바로 보이는데 한가하게 이제 블레드 호수를 배경으로 해서 여러분께 일신으로 먼저 보고를 드립니다. 앞으로 이제 동굴과 이제 스플릿 비치에 뭐 저 몬테네그로까지 내려가서 세르비아 보는 데까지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슬로베니아 블레드 호수에서 이병헌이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수 소리도 있네요. 고맙습니다.